아유, 또 오셨네요.
아, 네. 아니, 오늘은 어쩐 일 저를 부르셨어요?
아, 저희가 M 리무진에서 즉시 출고차 9대 준비해놨습니다.
즉시 출고차요?
네.
아니, 요즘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던데.
아, 기다리셔도 돼요. 차량 늦게 받으시면 되고. 근데 11월 달에 페이스리프트 된다고 하는데 최소 2달에서 3달 정도는 아마 그때 인도를 받는다고 얘기하지만 확실한 건 아니고, 만약에 혹시나 또 이제 특장을 하게 되면 최소 6개월에서 7개월 이상 기다리셔야 되는데 기다리실 건가요?
6개월, 7개월이요?
네.
글쎄요.
아, 우리 피디님 그 단어 들어보셨나요? 분초사회라고?
분초사회요?
네.
처음 들어보는데요.
그 분초사회라는 거는 요즘 현대 일상생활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분들은 뭐 100원짜리라도 뭐 더 싸게 살려고 막 계속 알아봐요. 하루, 이틀, 3일. 그래봤자 그 시간에 돈을 벌어야지. 그래서 저희가 최저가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그러면 시간을 세이브해주고 최적의 가격에 즉시 출고할 수 있는 차량을 준비하셨다는 말씀이죠.
네. 네. 아, 그럼요.
근데 가격이 네.
가격이요. 지금 현재 하신 뭐 차량에 뭐 최대 1,000만 원까지 할인되고 추가적으로 100만 원 더 할인해 드려요.
추가로 100만 원 더.
네, 9대.
9대.
선착순 9명.
아,
이번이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면 지금 더블 할인 들어간다는 얘기신 거죠?
아, 그럼요.
궁금하네요. 어떤 차들이 준비되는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패밀리 9 차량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차량은 2대 준비했습니다. 차량 등급은 시그니처 풀옵션으로 준비를 했고요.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 차량은 외관은 화이트고요. 천장은 M 하이브 들어가고 전 좌석은 리무진 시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시트 색상은 아이보리하고 그린 패턴 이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 정상가가 6,892만 6천원인데 615만원 할인해서 6,277만 6천원, 거기에 추가적으로 100만원 더 할인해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차량은 차량 색상은 블랙, 그리고 M 하이브 B 버전으로 들어갔고요. 동일하게 전좌석 리무진 시트, 그리고 바닥은 우드 플로어, 그리고 시트 색상은 전좌석이 다 아이보리 색상으로. 그리고 이 차량은 정상가가 7,124만 6천원인데 705만원 할인해서 6,419만 6천원, 그리고 추가적으로 100만원 더 할인. 그리고 아시잖아요. 9인승이기 때문에 부가세, 사업자는 부가세 10% 환급 받으시고, 그리고 개소세 면제되시고, 그리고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선 탈 수 있어요. 빨리 전화주세요. 네, 제가 지금 차박이 좀 앉아 있는데요. 이 차량도 2대 준비해 놨습니다. 차량 등급은 시그니처 풀옵션으로 들어갔고요. 첫 번째 차량 소개드리면 화이트에 M 하이브 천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전좌석 리무진 시트, 그리고 바닥은 요트 플로어 들어가고요. 시트 색상은 아이보리하고 보라 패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정상가가 7,482만 6천원인데 865만원 할인해서 6,617만 6천원, 여기에 추가적으로 100만원 더 할인. 그리고 두 번째 차량도 동일하게 차량 색상은 흰색, 그리고 천장도 M 하이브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전좌석 리무진 시트 들어가고, 이 차량은 밖에 피아마 어닝 달려 있어요. 그리고 시트 색상은 아이보리하고 그린 패턴이 들어가고요. 이 차량의 정상가는 7,632만 6천원인데요. 1,015만원 할인해서 6,677만 6천원, 여기에 추가로 100만원 더 할인해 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도 9인승 차량이잖아요. 사업자시면 10% 환급 받으시고, 부가세 10% 환급, 그리고 개별 소비세 면제, 그리고 고속도로 버스 전용차를 살 수 있습니다. 두 대 바로 전화주세요. 네, 이번엔 제가 엘레강스 6인승 들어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저희가 이제 한 대 준비했고요. 색상은 이제 차량 색상은 화이트. 이것도 시그니처 풀옵션이에요. 그리고 천장은 M 하이브 B 버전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side rack도 들어가요. 이쪽으로 side rack 들어가고, 바닥은 우드 플로어 들어가고, 그리고 시트 색상은 아이보리로 저희가 준비했고요. 이 차량 정상가는 7,901만 원인데요. 601만 원 할인해서 7,300만 원, 여기서 추가적으로 100만 원 더 할인해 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VIP 6인승 차량에 지금 앉아 있는데요. 이 차량은 저희가 4대 준비했습니다. 4대. 그리고 차량 등급은 이것도 시그니처 풀옵션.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해드리면 차량 색상은 화이트, 그리고 천장은 하늘의 은하수가 펼쳐진 듯한 멋진 엠플렉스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항공기 1등석처럼 편안한 VIP 의전 시트가 들어가고, 바닥은 관리가 손쉬운 요트 플로어가 깔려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색상은 아이보리하고 옐로우가 아주 잘 어우러진 세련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정상가는 8,411만 원인데요. 911만 원 할인해 드려서 7,500만 원, 여기에 추가적으로 100만 원 할인 들어가고요. 그리고 두 번째 차량은 블랙입니다. 블랙이고 동일하게 엠플렉스 들어가고요. 천장. 그리고 VIP 의전 시트 들어가고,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side rack 들어가고요. 그리고 바닥은 요트 플로어, 그리고 시트 색상은 아이보리로 들어갑니다. 이 차량 정상가는 8,530만 6천원. 그런데 여기서 991만원 할인해드려서 7,539만 6천원. 추가적으로 100만원 할인 더 있습니다.
세 번째 차량. 차량 색상은 블랙이고요. 천장은 아까는 M 플렉스인데 지금은 M 하이브로 들어가고요. 그거는. 그리고 시트는 동일하게 VIP 의전 시트, 바닥 요트 플로어 들어가고, 그리고 시트 색상은 아이보리하고 블랙하고 들어가 있는 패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정상가 가격은 8,417만 원인데 601만 원 할인해드려서 7,816만 원. 추가적으로 100만 원 더 할인 더. 그리고 네 번째 차량. 네 번째 차량은 색상이 화이트고요. 동일하게 M5 천장 들어가고 VIP 의전 시트, 그리고 그 시트 색상은 아이보리하고 보라 패턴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차량의 정상가는 8,424만 6천 원인데 601만 원 할인해 드려서 7,823만 6천 원, 추가적으로 100만 원 더 할인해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즉시 출고 작업 때 설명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어우, 생각보다 너무 이쁘네요.
이쁘기만 것보다도 가격도 최저가로 싸게.
아, 최저가.
예, 그리고 더블 할인, 100만 원 추가 할인 해드려요. 몇 분?
9명이요.
9명. 어떻게 하셨죠? 9명 <laughs> 선착순. 만약에 이거 놓치면 이 금액에 못 삽니다. 요 위에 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전화 꼭 주시고 서두르세요. 아셨죠?
네.
지금까지 상암역의 강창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